아직은 이제 완전히 넘어가지는 않았지만 눈여겨보기 시작했어요.
그렇죠. 이제 지금 아마 내연기관 타시는 분들이 나 다음 차는 전기차를 한번 사볼까?
예. 그렇죠. 예.
이제 그런 생각을 하는 게 저는 이제 변곡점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다음 차로 전기차를 해볼까 하는 생각을 갖기 시작했다.
그렇죠.
많은 분들이. 근데 그러면서 이제 그걸 넘어가는 걸 꺼려하는 분들, 주저하는 분들의 핵심이 뭐냐면, 한 번 충전으로 몇백 킬로 간다고 하지만 지금 주유소는 어디나 있는데 이 전기차 충전소는 분명히 어디나 있는 건 아니란 말이죠.
그렇죠.
배터리 문제.
있긴 있어요.
예.
근데 이제 찾아다니는 게 일단 불편하고, 예, 그렇죠.
그러니까 목적지하고 상관없이 거기 들렸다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불편하고, 그 다음에 이제 충전할 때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
예.
이것이 부족한데, 그래서 자동차 회사가 초급속 충전기를 많이 설치해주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것도 한계가 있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중국이 이번에 상하이 모터쇼에 이제 주목을 해볼 게 뭐냐면, 중국은 교체식으로 가요.
그러니까 배터리가 차에 장착돼 있는데 요즘 휴대폰은 이제 과거의 휴대폰들은 배터리를 교체했었잖아요.
교체식이죠.
그 배터리를 하나 더 들고 다니면서 아예 바꿔 끼기도 하고 그랬는데 지금까지의 전기차는 한번 장착하면 배터리를 교환하는 게 아닌데 그걸 바꾸는 거예요?
예. 예. 아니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충전소에 가면 플러그를 꽂아가지고 충전할 수가 있고, 아예 거기서 배터리를 바꿔갈 수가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중국 같은 경우는 후자를 선택했습니다. 아예 바꿔가자.
그게 현실적이네요.
예, 그래서 이제 2030년까지 중국의 모든 자동차 회사는 중국이 규격화한 배터리 팩을 장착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이 충전소에 가면 그냥 이미 충전 다 돼 있는 배터리를 교체해 주기 때문에 대기 시간이 없는 거군요.
예. 그렇죠. 2분 30초 걸려요. 잠깐 저기 배터리 좀 바꿔주세요 라고 화장실도 갔다 올 시간이 없어요. <laughs>
<laughs> 왜냐하면 주유를 해도 4, 5분 걸리는데, 근데 이제 지금 충전 시간 한 2, 30분이잖아요.
그렇죠.
빨리 해도 2, 30분 기다린다는 게 굉장히 긴 시간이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지금까지 생각을 안 했던 건 아닙니다.
예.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이게 왜 잘 안 되고 있었냐면 나라별 조금씩 상황이 다른데 자동차 회사가 반대하는 측면도 있어요.
그거 왜 반대합니까?
발전 사업자가 있고 전기를 만드는 사업자가 있잖아요.
예.
그럼 전기를 유통시키는 사업자가 있죠.
예.
이 배터리 교체 사업은 전기를 유통시키는 사업이에요. 배터리 전기를 담아가지고, 이를테면 이런 거죠.
그러네요. 그러네요.
제가 한전에서 100원의 전기를 사와서 김어준 공장장이 전기차를 타시면 충전할 때 제가 110원에 파는 거예요.
예. 예.
배터리에 담아가지고.
그러네요.
그러니까 이게 전력 유통 사업이란 말이죠.
배터리는 장치 사업인데 유통사업으로 바뀌는 면이 있네요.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동차 회사는 배터리를 떼면 전력 유통 사업에서 배제가 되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냥 차체만 만들어야 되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걸 떼기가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자동차 업계와 주유 업계는 완전히 분리돼 있죠.
그렇죠. 배터리 회사들은 떼고 싶어 하죠.
예.
왜? 그러면 자기들이 얼마든지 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산업의 주도권 문제구나.
네, 그러니까 이제 결국은 전기차로 가면은 전기를 만드는 사람, 그 다음에 전기를 유통시키는 사람, 전기를 쓰는 사람, 이렇게 세 가지가 큰 축이 있잖아요.
예. 예. 예.
그중에 이제 발전은 어차피 지금 당장은 못 들어가는데 유통은 새롭게 만들어진 거예요.
한전이 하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동차 회사가 충전기 사업에 열심히 뛰어드는 것도 이 배경이고, 예, 배터리 회사들도 열심히 이 사업에 관심을 갖고 이미 일부 배터리 회사는 중국에서 충전 사업을 하고 있어요.
산업 구조가 확 바뀌는 얘기다. 이게 큰 싸움은 확실한, 중국은 공산당 일당 체제니까 정리해버리면 되는데, 예.
그러니까 그렇죠. 규격화 하면 되는데 우리는 그게 쉽지 않죠.
야, 이게 이제 완성차 산업과 그 석유 사업자들 완전히 분리되어 있었는데, 자동차 그 완성차 업체들이 이번에는 말하자면 과거로 비하자면 석유 유통도 우리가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했다가 배터리 업체 쪽에 무슨 소리야, 그건 우리가 해야지.
예, 예, 예. 그렇죠. 에너지 유통이죠. 어, 그렇죠.
아,
그런데 어쨌든 이 사용자, 이 에너지를 사용하는 최종 이용자는 자동차를 지금 구매하고 있잖아요.
아하, 예, 예.
그러니까 자동차 회사가 우리한테 기회가 있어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근데 또 유저 입장에서는 배터리 교체식이 훨씬 편하죠.
예. 그렇죠.
예.
예.
새 걸로 바로바로 교체해주니까.
예. 그렇게 되면 이제 자동차 자체의 배터리 팩이 표준화돼서 제품의 특질들이 조금씩 이제 균일화가 되니까 이제 특장점들이 조금 사라지게 되죠.
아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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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제 중국은 이런 식으로 이게 합리적이니까 이용자 측면에서 보자면 이런 식으로 간다면 다른 나라들은 어때요?
예. 다른 나라도 관심을 두고 있어요.
다른 나라들도
예. 역시 마찬가지로 우리랑 비슷한 갈등을 합니다.
비슷한 갈등을 하겠죠.
자동차 회사와 <laughs> 배터리 회사 간에 비슷한 갈등을 하고 있어요.
배터리 업체, 양쪽 모두 대기업들이니까 힘싸움이 대단하겠네요.
예. 근데 중국 같은 경우는 말씀하신 것처럼 정부가 딱 앞으로 10개를 표준화해. 그러면 예를 들어서 벤츠가 S클래스의 전기차를 만들어서 내놓으면 가다가 배터리 팩을 교체해 놓잖아요.
예, 예,
그럼 그 배터리 팩을 다른 자동차가 와서 갈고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런 거죠. 예. 만약에 이게 그렇게 될 일은 없을 것 같긴 합니다만 전 세계가 규격을 통일해버리면 그럼 무슨 차든 상관없이, 차종과 상관없이, 예, 배터리만 교체하는 거죠, 그냥.
그렇죠. 그래서 일단 시작은 택시부터 될 가능성이 높아요.
예, 그럴 수 있겠네요, 택시.
네, 택시는 지금 충전 시간도 아까워서 빨리빨리 교체하면 되고, 지금 우리나라 택시는 다 단일 차종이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소비자들의 선택이 있는 제품이 아니어서, 그래서 택시 시장에서 전기 택시로 바뀌면 배터리는 교체식으로 간다.
교수님이 보시기에는 이게 자동차 완성차 업체가 이길 것 같습니까? 아니면 배터리 업체가 이길 것 같습니까?
후자의 가능성이 높다고 봐요.
배터리.
네.
결국은 배터리 없으면 차가 못 가니까.
왜냐면 이게 이제 그 마지막 이용자가 소비자잖아요.
예.
그러니까 소비자의 선택인데, 택시 같은 경우가 일단은 사업자가 선택을 하면 충전기가 늘어날 거고, 늘어나게 되면은 다른 일반 승용차를 사는 소비자도 저도 그냥 교체식으로 주세요, 이렇게 요구할 가능성이 높아져요.
저 같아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자동차 회사 그 요구를 무시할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런 차 안 판다 그러면 그런 차 파는 곳으로 가겠죠.
그렇죠.
근데 그 싸움이 정리될 때까지 한동안은 아주 치열한 대란이 일어나겠네요.
치열하죠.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자동차 회사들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초급속 충전기를 열심히 설치하는 이유가 그 전에 인프라를 만들어야 돼.
그 전에 그 전에 다 깔아놨습니다.
자, 교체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 깔아놨습니다. 교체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5분이면 됩니다.
그렇죠. 이렇게 이제 준비를 하는 거예요.
그런 싸움이 물 밑에서 치열하게 벌어지고 있는데 그걸 가장 먼저 정리한 나라가 중국이고, 그래서 다들 중국을 지금 주목하고 있다.
그렇죠. 게다가 이제 중국은 전기차 시장이 워낙 크니까 중국이 1년에 전기차를 136만 대 정도 지난해 팔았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교수님 끝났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예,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
TBS 캠페인.
이진아, K-pop, K-food, K-quarantine 요즘 이런 거 유행인데 외국인들 위해 하나로 다 담은 K-라디오 없어.
Of course there is a channel that contains different voices from foreigners, TBS EFM on 101.3.
오, 듣고 싶다, 듣고 싶다, 미치겠. 오.
한유가 그에게 추천하는 TBS EFM.
TBS 기상정보입니다.
맑고 햇빛이 강하고 바람은 없고 대기가 안정돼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오후로 갈수록 기온도 많이 오르고요. 자외선도 강하고 미세먼지 농도와 오존 농도까지 높겠습니다. 어제 서울의 낮 최고 기온이 22도였는데 오늘은 강한 일사에 따뜻한 남쪽 공기가 계속 흘러들면서 서울의 낮 최고 기온이 28도, 청주는 29도까지도 오르겠습니다. 맑은 내일.